한반도 해역은 잠수함 천국이라 그래요. 선박 통행량이 많거든요. 선박 통행량이. 중국은 핵추진 잠수함 능력을 키우고 있고 미국의 항공모함을 대응해서 태평양 나오려고 하고 있고, 북한은 상대적으로 수상함 전력이 약했잖아요, 그동안. 그거를 보상하기 위해서 디젤 잠수함을 뭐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것도 부족하니까 핵잠수함 만들어가지고 핵 에스엘비엠을 집어넣겠다. 디젤 잠수함에 SLBM 실는다는 우리가 처음에 처음 여섯 발 도산안창호 삼천척급이라고 이미 여러 나라에서 이미 눈독을 들이고 있다고. 북한은 김군옥 영웅함 이전에 한 발만 실었어요. SLBM 시험 발사용으로. 그것이 창피하니까 우리가 지적하고 하니까 리모델링 해가지고 지금 열 발을 시켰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잠수함도 수상함정도 민관군이 협력해가지고 총체적으로 노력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다고. 정부하고 우리 기업하고 민관군이 협력을 해야 돼요. 패키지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지 않으면 할 수 없다. 잠수함 전력이 안전하게 급성장한 나라는 한국이 최고다. 미국에서 인정하고 있어요. 성능으로는 압도한다. 우리 국민들 안심해도 됩니다. 이제는 해군력 같은 경우는 북한을 압도한다고 봐요. 우리가 먼저 보고 먼저 쏘고 우리는 안 잡히고.
중국은 신형 핵 잠수함 공구사 에이형을, 북한은 김군옥함을 진수하며 수중 핵 공격 능력을 과시했죠. 에스엘비엠으로 미국 본토까지 노린다는 얘기까지 나오는 상황인데요. 이건 단순한 무력 증강일까요? 아니면 한반도 바다 자체가 안보 위협의 시대로 접어든 걸까요?
저 인공위성 시대가 활짝 열리고 있잖아요. 특히 정찰위성도 우리도 쏘고 북한도 쏘고, 우리가 굉장히 이 정찰위성 면에서 많이 미군에 의존했는데 그 정도로 이렇게 되면은 우리만 하는 게 아니고 북한도 하고 다 한단 말이죠. 그래서 한반도 해역은 잠수함 천국이라 그래요. 선박 통행량이 많거든요. 선박 통행량이. 그렇기 때문에 이 지상에 있는 거를 물속에 숨기면은 정말 자기가 인공위성을 피할 수도 있고, 물속에 있는 건 안 보이니 인공위 잡을 수 없으니까 수중 전력을 강화하고 있고, 그래서 중국도 강화하고 있고, 북한은 핵 잠수함은 없지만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칠십육 척에서 팔십 척 정도의 잠수함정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도 동해나 서해 이런 데는 잠수함이 득실거리고 있어요. 우리는 몰라요. 러시, 동해 같은 게 러시아, 일본, 미국, 우리, 북한, 중국 엄청난 잠수함. 그래서 원래 인접국끼리는 Water Space Management 해가지고 피엠아이, Prevention of Mutual Interference 해가지고 다 구역을 나누고 상호 방해되는 걸 다 식별을 해야 돼요. 협약을 이뤘는데 그런 걸 이루면은 적성국끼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이 한반도 해역은 잠수함 천국이라는 이유는 너무 선박 통항이 많은 거예요. 상선 같은 건 막 스크류가 엄청나게 크잖아요. 엔진 소리도 크고 돌아가면은 잠수함이 가면 다 그 소음이 묻혀버리는 거예요. 안 잡혀요. 어떤 영화 보면은 상선 밑에 따라가는 거 있잖아. 잠수함이. 그럼 안 잡히니까. 그런 것들이 하나의 전술인데 그만큼 물속에서의 위협을 증대시키고 있다고. 왜냐? 지상에서 전쟁이 이루어져 최후까지 살아남아서 공격할 수 있는 건 핵추진 잠수함이거든. 그래서 지금도 중국은 핵추진 잠수함 능력을 키우고 있고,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미국의 항공모함을 대응해서 태평양 나오려고 하고 있고, 북한은 상대적으로 수상함 전력이 약했잖아요, 그동안. 음, 그리고 돈, 돈이 있어야 건설하니까 해군력은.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보상하기 위해서 디젤 잠수함을 뭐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걸 활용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에도 디젤 잠수함을 활동하고 있다고 봐야 되고, 그것도 부족하니까 핵 잠수함 만들어가지고 핵 에스엘비엠을 집어넣겠다. 그래서 한반도 해역은 중국, 북한, 러시아 이런 적성국 잠수함이 아직도 많이 다니고 있다. 그래서 우리도 그런 걸 만들어서 대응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죠.
한국도 도산안창호급 SLBM 잠수함을 실전 배치했죠. 에이아이피 시스템 덕분에 삼십 일 이상 수중 은밀항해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 정도면 북한이나 중국의 잠수함에도 전략적으로 대응 가능하다고 봐도 될까요?
실질적으로 아무리 에이아이피를 탑재한 잠수함이라도 태생적 한계가 있다. 핵추인 잠수함하고는 비교가 안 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잠수함은 추진 방식에 의해서 디젤 전기 추진 잠수함과 핵 추진 잠수함이 있는데, 디젤 전기 추진 잠수함은 수상항해 할 때 엔진을 돌려서 발전기 돌리고 발전기 돌려서 전기가 나오면 그거 가지고 추진을 하는 건데, 수상항해 할 때는 공기가 있잖아요. 흡입 압축 폭발 배기. 근데 물속에 들어가면 공기가 없으니까 수상항해 할 때 충전한 그 배터리 가지고 충 다니는, 이 차 대전 말까지는 두 시간이면 배터리 아웃. 그럼 깡통이 드는 거죠, 물속에서는. 그거를 이 차 대전 때까지, 이 차 대전 때 전사한 승조원이 태평양 대서양에서 오만여 명 정도인데, 이 사람들이 야, 이제 뭐 잠수함 기술보다 훨씬 항공기 기술하고 항공모함 기술 발달됐으니 올라가면 죽어. 수상함이 더 발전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안 올라가는 잠수함 만들어 달라 해가지고 만든 게 핵 추진 잠수함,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에요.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안 올라가도 돼요. 원자로에 핵분열 시켜가지고 때문에 공기가 필요 없잖아요. 거기서 뜨거운 물을 만들어가지고 고압 증기로 해가지고 터빈을 돌려서 추진하는 것 때문에 이거는 안 올라가도 돼요. 승조원의 체력과 식량만 있으면 무제한 작전이 가는 거예요. 근데 핵 추진 잠수함은 원자로는 우라늄이 들어가죠. 우라늄. 우라늄은 핵무기 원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야, 이거 의심받지. 이거 핵무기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또 비싸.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고난도예요. 왜냐하면 방사능 차단 장치라든가 그 다음에 원, 연동 기술 이런 것들이 고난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핵추진 잠수함을 갖기를 원하나 이런 여러 가지 기술적 경제적인 문제, 정치적인 문제 이런 것들 못 가진 나라가 그러면은 디젤 잠수함보다는 한 이, 삼 주 더 안 올라오고 할 수 있는 잠수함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고민 고민하던 데가 선두에 나, 선 나라가 독일, 스웨덴, 프랑스예요. 그래서 어, 디젤 잠수함은 원래 일주일 정도 아주 저속에서 일주일 정도 물속에 안 올라오고 스노클 안 하고 있을 수 있어요. 스노클만 해도 들, 들통나거든. 스노클 마스터 올려가지고 항공기에 들리기 때문에 통상의 디젤 잠수함은 일주일 정도 저속에서 물속에 은밀하게 작전할 수 있는데 그걸 한 이, 삼 주 늘리자. 그래가지고 경쟁이 붙은 게 독일, 스웨덴, 프랑스로. 그중에서 독일의 에이아이피, fuel cell, 연료전지라는 게 제일 히트쳤어요. 그게 제일 효율이 좋아요. 그걸 이 주 정도로 늘릴 수 있다고. 그러니까 기존의 납축전지에다가 플러스 이 주면 삼 주 정도는 안 올라왔어요. 근데 아주 저속이에요. 시속 십일 킬로미터 이하. 근데 가지고 나갔던 독일의 이제 연료전지 같은 거는 산소하고 수소하고 같이 압축식 가지고 나가요. 왜냐? 물을 전기변하면 에이치투오니까 산소와 수소가 나오죠. 그걸 역으로 산소와 수소를 압축식 반응시키면 전기가 나온다고. 그 전기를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산소와 수소를 압축식 가지고 나가거든. 근데 배에 나가가지고 뭐 추적작전 들어가면 그걸 쓰다 보면은 보석을 내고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금세 없어져요, 그거. 다 없어, 가지고 간 써주면은 다시 디젤 잠수함 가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중간 단계다. 핵추진 잠수함 또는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가지고 싶으나 그것이 정치적, 경제적인, 기술적인 이유로 갖지 못하는 중소해군국이 가지려고 하는 배가 에이아이피를 탑재한 잠수함이다. 과도기된 잠수함이다. 이거는 태생적으로 안 된다. 완전한 에이아이피, 공기 불유체계는 핵추진 잠수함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최근 캐나다가 새 잠수함 도입을 검토하면서 한국 도산 안창호급이 유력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프랑스나 독일이 있는데도 한국이 거론된다는 건 의미가 크잖아요. 지금 한국 잠수함, 국제 무대에선 어느 정도 평가를 받고 있나요?
이제 우리의 잠수함을 우리가 평가하면 남들이 좀 웃죠. 잘난 척한다고? <laughs> 국뽕이라고? 그러나 사려고 하는 나라가 늘어난다는 거는 그들이 먼저 파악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니즈가 충족되기 때문에. 잠수함은 조용해야 돼요. 소음이 적어야 돼요. 그럼 장비가 아주 수준이 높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깊이 들어가서 작전 심도에 숨을 수 있고, 공격받으면 숨을 수 있는 깊이까지 들어갈 수 있어야 되고, 은밀하게 작전, 오랫동안 작전할 수 있어야 돼요. 에이아이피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디젤 잠수함은 오랫동안 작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음, 무기가 잘 작동돼야죠. 어뢰, 그 다음에 미사일. 미사일도 대시 공격할 수 있는 미사일이면 좋죠. 거기다 에스엘비엠까지 실으면은 베스트지. 근데 디젤 잠수함에 SLBM 실은다는 우리 박, 우리가 처음에 처음 여섯 발. 북한은 김군옥 영웅함 이전에 그 다음에 신포급이라는데 한 발만 실었어요. SLBM 시험 발사용으로. 그래서 지금 그것이 창피하니까 우리가 지적하고 하니까 자기들도 김군옥 영웅함을 고쳐가지고 리모델링 해가지고 지금 열 발을 시켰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아무튼 이 정도 되면은 디젤 잠수함 측은 가장 베스트죠. 그래서 여기저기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잠수함이 지금 스물한 척 정도 있는데 열여덟 척, 천이백 톤짜리 아홉 척, 천팔백 톤짜리 아홉 척은 독일에서 원자재를 사다가 조립 생산했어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어, 한화오션. 그 다음에 첫 번째 배만 독일에서 만들어 가져왔다고. 그 열여덟 척을 운영하면서 노하우를 습득해가지고, 아, 우리가 언제까지 사올 거야. 우리도 이제 독자적으로 만들자 해가지고 기술력을 총 결집하고 뭐 re-engineering하고 이래가지고 만든 게 도산안창호 삼천 톤급이라고. 그래서 이 배는 이미 여러 나라에서 이미 눈독을 들이고 있다고. 그만큼 좋기 때문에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프랑스나 독일 같은 경우는 베스트셀러고 잠수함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함부로 간과할 수 없어요. 마케팅 능력이라는 거는 간과할 수 없어요. 그래서 잠수함도 뭐 수상함정도 뭐 민관군이 협력해가지고 총체적으로 노력하지 않으면, 총력전으로 노력하지 않으면 팔 수가 없다고. 왜냐 우리가 뭐 잠수함도 팔고 납기도 맞춰주고 이래야 되는데 성능도 우수해야 되지만은 그 우리가 반대급부로 하는 절충교역, 부대시설 해주고 정비시설, 교육훈련 시설 뭐 이런 것들 교육시켜주고 에이에스, 뭐 엠알로 시설 해주고 이런 거 하려면은 정부하고 우리 기업하고 민관군이 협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총체적으로 이런 패키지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지 않으면 할 수 없다. 그래서 아무튼 국제부대에서 도산 안창호는 지금 굉장히 인기가 좋다. 디젤 잠수함에서는 아마 인기가 이것 한류의 이 지금까지는 케이나인 자주포, 케이투 전차, 뭐 에프에이 오십 공격기 이런 것들이 주류를 이뤘다면은 앞으로는 이제 함정에서는 잠수함하고 호위함 이런 것들이 이제 막 팔려나갈 건데 아무튼 인기가 좋아요. 그래서 인기가 좋고 여러 가지 소문이 나는데 빛 좋은 개살구가 되지 않으려면 민관군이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이렇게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이런 노력을 해야죠.
독일과 프랑스는 해군 예비역과 기술자를 묶어 수출국에 파견하는 인력 모델을 운영 중이죠. 반면 한국은 아직 이런 구조가 약하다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우리도 본격적으로 인력 기반 수출을 하려면 어떤 제도부터 갖춰야 할까요?
제가 독일에 현역 시절에 한 오 년 반 정도로 파견 근무를 했는데 그 세일즈 매니저가 그랬어요. 잠수함 회사에. 자기는 일 년에 이백삼십이 일을 해외를 돌아다닌다. 상당히 오래 많은 기간을. 가서 모든 잠수함을 살려고 하는 나라의 니즈를 파악하는 거예요. 저 나라가 뭐가 필요한지, 저기는 기지 건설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이 필요한지, 이미 가지고 있는데 수리하려고 하는지, 뭐 신조 함정을 더 살려고 하는 이런 건 다 파악한다 이거죠. 그 파악한 거를 본국에 보고하고 전수하고 그 다음에 정부하고 협력하고, 그래서 잠수함을 좋은 잠수함을 만들어주는 건 조선소가 하고, 그 다음에 가격 이런 것들은 조선소가 설정하지만 거기에 이제 절충교역 하면은 우리가 일억 원, 십억을 사주면 십억에 상당하는 거를 이제 반대급부로 이제 사주든지 해야 돼요. 그것들이 이제 잠수함 교육훈련 시설, 그 다음에 엠알로 시설, 그 다음에 이제 뭐 부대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것들은 함정 운용 개념, 그 다음에 작전 운용 전술. 저 같은 경우도 독일에 있을 때 독일에 가서 교육받을 때 몰래 몰래 가서 카피해온 게 많아요. 그게 이제 잠수함 작전이거든. 어떻게 작전하는지, 훈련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건 다 카피하고 그랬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노하우를 줘야죠. 그래서 그 나라가 잠수함을 사가면서 안정적으로 부대를 시작하고 운용할 수 있는 이거를 개런티 해줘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이제 정부하고 기업하고 같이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래서 거기에는 현역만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뭐 이천십 년경에 조선 호황을 누렸지만 그 이후에는 뭐 조선이 불황되면서 조선소에도 많은 사람이 실직을 했어요. 그런 사람들 고급 자원들이 많고 우리 해군에서는 또 림팩 같은 거 하면 히트치잖아요. 훈련 잘한다고 소문이 나 있기 때문에 해군의 베테랑 그 승조원들, 그럼 뭐 부사관 장교들을 다 영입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인력 송출도 하고 그러면은 우리가 그야말로 우리 한국의 잠수함 부대 건설 또는 수상함 건설 모델을 수출하는 모델을. 그렇게 되면은 어 한국 뭐 해군력 건설은 한국이 탑이야. 물론 북한이 숫자적으로 많지만은 안전하지 않잖아요. 안전하지 않고 뭔가 부실하잖아요. 그야말로 겉에만 그럴듯하고 내실 있게 싸울 수 없는 이런 환경을 우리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남한은 우리 한국은 미국이 인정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 할 수 있죠.
일부 보고서에선 한국 잠수함이 중국 최신 핵잠수함보다 더 조용하다고 평가하더군요. 그런데 실제 운용은 아직 미흡하단 지적도 있죠. 교수님 보시기엔 지금 우리가 잠수함 전력을 실전용으로 제대로 활용할 준비가 돼 있다고 보시나요?
잠수함 전력은 통상 해군 세력 중에 최선봉에서 공격하고 최후까지 남아있는다. 작지만 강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요. 그거는 안전하게 운영하고 은밀하게 작전하기 때문에 그렇고, 그래서 이제 이 마찬가지 이 한국의 잠수함 전력도 전쟁 시 위에 평화 시에 이렇게 잠수함 전력이 안전하게 급성장한 나라는 한국이 최고다. 미국에서 인정하고 있어요. 미국 인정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북한보다 잠수함 전력은 삼십 년 늦게 가졌어요. 그러나 우리는 아이티 기술이라든지 이런 뭐 교육훈련 시스템 이런 것들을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성능으로는 압도한다. 북한 같은 경우는 로미오급 잠수함, 상어급 잠수함, 뭐 유고 그 잠수함 이런 것들이 있는데 디젤 잠수함이 좀 조잡해요. 사실 소리도 많이 나고 그다음에 무장도 그렇게 변변치 않고, 우리가 성능으로 압도해야 되겠다. 잠수함을 잡는 거를 대잠전 그래요. 대잠전. 대잠수함전. 근데 이건 수상함정이나 피쓰리나 이런 거하고 그다음에 잠수함 이렇게 입체적으로 구성이 됐을 때 그게 엄청 효율적인데, 그런 거 우리는 다 갖추고 있다고 봐요. 잠수함 전력도 우리 충분하고, 그다음에 항공기 피쓰리, 피에이트, 그다음에 뭐 이지스 구축함 이런 것이 협동 작전하면은 북한의 잠수함을 잡아낼 수 있는데, 대잠전 중에서도 적극적 대잠전 거예요. 적극적 대잠전. 배가 나오기 전에 봉쇄하는 거예요. 봉쇄. 꼼짝달싹 못하게. 이런 전술만 택하면은 북한이 아무리 숫자도 많고 그렇지만은 우리가 조기에 제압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 잠수함 전력 많이 키워주고 안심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수상함정은 다 보이고 막 교전이 이루어지지만 잠수함은 최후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전력이기 때문에 가장 가성비가 뛰어나다. 그리고 북한뿐만 아니라 잠수함 같은 경우는 대중국, 대일본을 견제하기에도 가장 적합하다. 물속에서 쏘는 거 어디서 쏘는 모르잖아요. 뭐 샹하이나 뭐 도쿄를 겨냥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쏜다는 얘기는 아니고, 아무튼 뭐 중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는 과거 엄청나게 괴롭혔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해군력 같은 경우는 북한을 압도한다고 봐요. 숫자적으로 좀 부족하지만 우리가 그래도 성능으로 압도한다. 우리가 먼저 보고 먼저 쏘고 우리는 안 잡히고 이런 전술을 구사하는데, 우리는 림팩 가서 훈련하는 거 보면 알아요. 미국에서 이제 우리 림팩 같은 데 가면 우리 연합 부사령관을 시키잖아요. 연합 해군 구성원 부사령관을 시키잖아요. 그만큼 지휘 능력이 뛰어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하는 얘기를 할 수 있죠.